평강의 왕이신 나의 주님, 세상의 분주함과 무거운 책임감으로 지쳐버린 저의 마음을 주님께로 가져갑니다. 내일의 계획, 관계의 어려움, 미래에 대한 불안감 등 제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수많은 염려가 파도처럼 밀려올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약속하셨사오니 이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의 발 앞에 온전히 내려놓기 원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로부터 오는 참된 평안으로 제 마음과 생각을 가득 채워 지켜주시옵소서. 잠든 동안 악한 꿈과 불안한 생각으로부터 저를 보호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깊은 안식 속에서 육신과 영혼이 새롭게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평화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